지난 주말에 치러진 세리아 이천십구 이십 시즌 사 라운드 경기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칼리아리와 제노아의 경기는 칼리아리가 삼 대 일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제노아의 수비 집중력 불안이 대두가 됐습니다. 공을 잡고 중앙으로 들어오는 상대 풀백에게 그대로 슈팅각을 열어주기도 하고 박스 안쪽에 수비가 많이 있었음에도 상대 선수 헤더슛을 전혀 견제해주지도 못했으며 심지어 센터백 자파타는 자책골로 역전을 허용하기도 합니다. 수비로 경기를 말아먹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반면 칼리아리는 시메오네가 두 경기 연속골을 넣은 것은 참 좋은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치러진 우디네세와 브레시아의 경기는 브레시아가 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승격팀 브레시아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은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왕년에 이승우 선수 동료였던 호물루가 브레시아 옷을 입고 넣은 첫 골이 결승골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승우의 전 소속팀 베로나와 유벤투스의 경기, 유벤투스가 이 대 일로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유벤투스의 라인업이 제법 흥미로웠습니다. 일단 센터백 한자리에 데미랄이 출전을 했습니다. 보누치가 붙박인 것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만 미드필더 한자리에도 드디어 램지가 이름을 올렸습니다. 파트너가 벤탄쿠르와 마투이딘 것은 역시 불편하긴 합니다만 그리고 이적 시장 때부터 찬밥 신세였던 디발라도 스타팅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러모로 시험적인 라인업 가동으로 보였습니다. 아참, 부폰도 출장을 했습니다. 부폰은 유벤투스 소속으로 구백이 번째 경기에 출장하면서 이 부문 말디니와 동률을 이뤘고 세리아 육백사십일 번째 출전으로 말디니의 기록에 여섯 경기 차로 접근하게 됐습니다. 경기는 유벤투스가 어렵게 시작했습니다. 데미랄이 다소 무리한 몸싸움으로 피케이를 내줬는데요. 하지만 베로나가 피케이 상황에서 두 번이나 골대를 맞추며 유벤투스가 운이 좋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뒤이어 이어진 상황에서 벨로소가 미친 중거리 슛을 꽂아 넣으며 베로나가 앞서갑니다. 유벤투스도 가만히 있지 않았죠. 아론 램지가 세리아 데뷔골을 중거리 슛으로 만들며 동점. 날강두가 피케이를 집어넣으며 역전까지 해냈습니다. 유벤투스로서는 참 의미가 많은 경기였죠. 일단 램지가 좋은 활약을 보이면서 답답했던 중원의 돌파구가 생겼습니다. 콰드라도도 피케이를 유도하는 한편 유려한 드리블로 유벤투스 공격진의 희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데미랄도 피지컬로 좋은 수비를 여러 번 해냈고요. 아, 탈압박이나 패싱에서 디발라의 활약도 참 돋보였습니다.
다만 교체로 투입된 이과인 선수가 투입과 동시에 코 쪽에 부상을 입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눈물을 흘리는 모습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이번 시즌은 좀 잘 풀렸으면 좋겠네요. 다음 경기, 밀란과 인테르의 밀라노 데르비는 인테르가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밀란의 라인업만 봐도 답답함이 느껴졌습니다. 또다시 새로 영입된 선수들 없이 기존 선수들로 중원을 꾸렸는데 도대체 왜 자꾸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되는군요. 감독은 영입생들 훈련이 부족하다고 이유를 대던데 도대체 연습은 하고 있는 겁니까?
연습이나 하라!
하지만 공격진에는 약간의 변화를 준 지안파올로 감독이었는데요. 드디어 하파엘 레앙이 선발 출장했습니다. 밀란 미드필더진의 고질적인 활동량 부족은 밀란에게 자꾸 위기를 초래했는데요. 인테르 압박에 잘 대응하지 못하면서 계속해서 실점 위기를 자초했습니다. 그리고 첫 실점 장면도 그러한데 바깥쪽으로 빠져서 누가 봐도 슈팅을 노리는 브로조비치를 왜 아무도 안 막고 놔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이후 바렐라의 어시스트, 루카쿠의 헤더골로 한 골을 더 실점하고 밀란은 패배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미드필더 진영에서부터 일단 싸움이 안 된 경기였습니다. 인테르의 두 미드필더가 미친듯이 뛰어준 반면에 밀란 중원에서 힘을 실어줘야 할 빌리아의 heatmap입니다. 하프라인 근처에서 대부분 머물며 상대 중원을 상대로 힘을 쓰지 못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래서 라치오의 로티토 영감탱이가 파는 삼십 대 선수를 사는 건 미친 짓이라고 하나 봅니다. 다만 밀란은 하파엘 레앙에게 기대를 걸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유일하게 공격에서 빛을 발하던 선수였습니다. 이에 그리고 밀란의 지안파올로 감독은 실점 전까지 균형을 이룬 경기였다고 평가를 하던데요. 아, 글쎄요. 제가 보기엔 실점 전까지 운이 많이 따른 것 같던데요. 돈나룸마의 선방에다가 담브로시오의 골대샷까지. 지안파올로 감독 진짜 앞으로 분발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탈리아 현지에서는 벌써 지안파올로 감독의 경질설까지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는 꼭 이겨야 하는 상황입니다.
또 지면 너 변사체가 된다.
그리고 인테르 팬으로서 참 좋았던 부분은 고딘 선수의 활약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알레띠 팬입니다. 사수올로와 스팔의 경기는 사수올로의 삼 대 영 대승으로 끝났습니다. 시즌 초반 절정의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는 도메니코 베라르디는 이번 경기에서는 어시스트를 추가하며 벌써 공격 포인트 여섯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볼로냐와 로마의 경기는 로마가 이 대 일로 겨우 진땀나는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로마의 베테랑이 다 했습니다. 콜라로프가 골키퍼는 반응도 못할 프리킥으로 첫 득점. 그리고 동점을 허용한 후 무재배 냄새가 풍기던 구십사 분 극적으로 제코가 역전골을 만들었습니다. 특히 제코의 역전골이 들어가기 전 베레투의 드리블이 돋보였습니다. 무슨 나인골란이나 할 법한 드리블로 상대 태클도 피해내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또 눈여겨볼 점은 교체로 들어간 스피나졸라의 활약인데요. 역시 왼쪽뿐만 아니라 오른쪽에서도 잘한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로마는 센터백 만치니가 레드카드를 받음으로써 다음 경기에서 스몰링을 봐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승격팀 레체는 나폴리를 만나 사 대 일 개박살이 났습니다.
이 선수 얘기를 안하고 넘어갈 수가 없겠어요. 이번 시즌 프리로 나폴리에 합류한 페르난도 요렌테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멀티골을 기록했는데요. 타겟맨 역할도 잘해줬고 찬스에서 확실하게 받아먹는 능력도 보여주면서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좋은 영입입니다, 진짜. 이쯤에서 요렌테를 보고 있자니 흐뭇해지는 인테르 팬입니다. 이카르디야, 완다야, 너네 어떡하냐? 나폴리가 너네 필요 없을 것 같다. 다음 경기, 시즌 초반 삼 전 전패를 달리고 있던 삼프도리아는 만만치 않은 상대 토리노를 일 대 영으로 꺾고 드디어 시즌 첫 승을 신고했습니다. 가비아디니도 끝까지 잘 버티면서 침착하게 넣긴 했지만 토리노 수비들의 미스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은클루의 복귀가 필요해 보입니다. 그나저나 올해부터 삼프도리아 지휘봉을 잡은 디 프란체스코 감독이 드디어 첫 승을 해냈는데 앞으로의 행보를 지켜봐야겠습니다. 감독 평가 훅 떨어지는 건 정말 한순간이군요. 예, 그리고 아틀란타와 피오렌티나의 경기는 이 대 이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전반 이십사 분 키에사의 슈팅이 상대 자책골이 되면서 앞서갔던 피오렌티나는 리베리가 세리아 데뷔골을 넣으면서 이 대 영으로 앞서갔는데요. 이후 아틀란타 일리치치 선수에게 한 골을 실점하더니 결국 종료 십 초 전 카스타네에게 동점골을 얻어맞고 비기고 말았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피오렌티나. 벌써 리그에서 지난 시즌부터 열여덟 경기 연속 승리가 없습니다. 가장 마지막에 기록했던 승리는 이월 십칠일 스팔전이었습니다. 이쯤 되면 몬텔라 감독 잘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지난 시즌도 팀을 강등시킬 뻔하더니 대대적인 보강을 해준 이번 시즌 출발도 꼴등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야, 슬슬 오한마 준비해야 쓰겄다.
그나저나 아탈란타의 저력도 참 대단한데 일 라운드 스팔과의 경기도 영 대 이에서 역전하며 승리를 챙겼고 삼 라운드 제노와의 경기 역시 구십오 분에 골을 넣으며 승리를 가져갔던 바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 라치오는 모처럼 깔끔하게 파르마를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뒀습니다. 역시 라치오는 임모빌레가 골을 넣어주면 쉽게 경기가 풀린단 말이죠. 다음 라운드 인테르를 만나서는 어떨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이번 주는 주중에도 리그 경기가 있습니다. 덕분에 오 라운드 영상을 또 금방 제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사 라운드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오 라운드 리뷰를 금방 들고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